요거, 요거 빨간 거 요거 하나 따자. 요거 따자.
토마토 나무가 살아나간다. 죽자. 햇빛 나게 죽어. 이거 아까운 거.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진짜 토마토 또 따.
안녕해야지. 어, 안녕.
네. 자, 여기 또 빨간 토마토 있다.
야, 저기가 채송화가 벌건 거다. 어저께 내가 다 캐내버렸어. 저거 심느라.
아, 빨간 거. 어, 그래. 빨간 거 따. 어, 그거 가지고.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우와, 맛있지?
맛있지? 아우, 맛있지?
아우, 맛있다. 어, 맛있다. 많이 먹어.
엄마도.
오, 맛있다.
또 밀링애미도 온다고.
음. 자, 빨간 여기도 맛있다. 오, 맛있겠다. 오, 맛있겠다. 많이 먹어.
가자, 밥 먹어야 돼. 너무 많이 먹지 마.
오, 가자.
가, 가.
이리 와. 나중에 또 밥 먹고 와서.
아직 밥, 너희 아침 안 먹었지?
먹었어요.
먹었어? 아직 밥 안 했어.
응.
고추가 이래가, 이래갖고 다 떨어지는 거야. 이거 물기가 없으니까, 뿌리가 물기가 없으니까.
아, 물기가 없으니까.
우리 밭이 보여줘.
음.
이게 도둑밭이 저 집하고 똑같았는데, 이만큼 흙을 도둑 거야.
네, 네.
음. 상추도 이제 끝물이.
진짜 꽃 어딨어? 예쁜 꽃.
응.
정진수 예쁜 꽃 어딨어?
이거 뭐야? 진수야, 이, 이 꽃은?
야, 해바라기다, 해바라기.
해바라기.
이거 어디서 해바라기 이렇게 가까이서 보겠니?
토마토?
음.
토마토 맛있는 거 보네.
우, 밟지 마. 어? 토마토, 토마토, 할머니가 토마토 따주셨네.
자, 고모, 너 오기 고대고대 그래. 고모한테 가봐야지, 고모.
고모, 고모, 고모가 기다린다.
진수 일로 와봐. 일로 와봐. 고모, 고모한테. <laughs>
꽃, 꽃, 이리 와.
아우, 저 발른다.
할머니랑 사진 하나 찍자.
한, 할머니한테 가봐.
진수 고모한테 가야 돼, 고모. 이리 와. 할머니 또 토마, 토마토 또 줄게. <laughs> 얘 말 안 들어서 큰일 났어. 이, 이거 뭐야? 이거 무슨 꽃 냄새 맡아봐, 꽃에. 이거 꽃에 냄새 맡아봐. 이거 한번 냄새 한번 맡아보자. 에라이.
누가 이겨?
어, 저 발른다. 어머, 나 몰라. 이 다리 따가워, 그리 가면.
벌레가 꼭 깨문다.
간다, 고모한테 간다.
엄마, 곰자 가자.
코스모스가 벌써 폈어?
코스모스도 계절을 몰라. 너무 따시니까. 나비, 나비, 나비.
진수야, 코스모스가 어딨어?
여기 있네, 코스모스 여기.
코스모스 만져봐.
알아, 너? 코스모스 알아? 고모한테 가보자.